소프트웨어 테스트 기법 중 하나인 화이트박스 테스트 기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박스 테스트 기법은 내부를 들여다보지 않는다고 했었죠. 그 내부라고 하는 것은 프로그램의 논리 구조, 로직이라고 했는데 그런 부분을 들여다보지 않고 인터페이스만 보면서 테스트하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그것에 반해서 화이트박스 테스트 기법은 안을 들여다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대로 그 논리 구조를 보는 거죠. 그래서 소프트웨어나 시스템의 코드 구조를 중심으로 testing하는 방법이 화이트박스 테스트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라고 하는 것은 component 레벨일 때는 하나하나의 문장들 또는 decision, branch 이런 등과 같이 코드 그 자체가 이제 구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통합 레벨일 때는 모듈이 다른 모듈을 호출하는 관계, 즉 호출 관계가 나타나 있는 call tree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구조를 파악을 해서 테스트를 수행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레벨일 때는 메뉴 구조 또는 비즈니스 프로세스 구조 또는 웹 페이지 구조 이런 구조를 살펴보면서 테스트를 수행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이트박스 테스트 방법에서는 특히 coverage라고 하는 개념이 중요한데요. 이 coverage라고 하는 것은 그 테스트 케이스들의 묶음, 그런 test suite라고 불러요. 그런 테스트 케이스들의 묶음인 test suite에 의해서 소프트웨어가 어느 정도 테스트됐는지 그런 테스트된 정도를 나타내는 coverage라고 하는 개념을 사용해서 결국 내부를 들여다보면서 구조를 살펴보면서 테스트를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어느 부분이 테스트되었고 어느 부분이 테스트되지 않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해서 얼마나 테스트가 됐는지 그 정도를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coverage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화이트박스 테스트 기법의 종류로 구문 testing과 coverage, 결정 testing과 coverage, 조건 testing과 coverage, 다중 조건 coverage 이 네 가지 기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화이트박스 테스트 기법에는 이 네 가지만 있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이러한 테스트 기법은 주로 이제 제어 흐름, control flow를 기반으로 한 테스트 기법인데 이 control flow를 기반으로 한 테스트 기법에도 이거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뭐 CDC, 즉 Condition and Decision Coverage, 그 다음에 MCDC, Modified Condition and Decision Coverage 기반으로 한 testing, 뭐 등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data flow, 자료 흐름을 중심으로 한 그 테스트 기법도 있는데 상당히 많은 테스트 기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수업에서는 이 네 가지 기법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인 구문 testing과 coverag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statement coverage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테스트 케이스에 의해서 실행된 구문이 몇 퍼센트인지를 측정을 하고 그 측정한 값이 우리가 목표로 정해놓은 그 값에 도달하지 못하였을 때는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테스트 데이터를 선택을 해서 테스트를 수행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가능하면 모든 구문을 실행할 수 있는 입력값이나 이벤트를 테스트 데이터로 선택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 방법은 적은 개수의 테스트 데이터를 가지고도 우리가 목표로 하는 어떤 coverage를 쉽게 달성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장점은 있지만 결국 보장성이 낮은 coverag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장성이 낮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숨겨져 있는 오류를 발견할 가능성이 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뒤에서 배우게 될 결정 coverage나 다중 조건 coverage와 같이 포함 관계가 더 큰 coverage를 달성하면 이 coverage는 저절로 달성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문 testing과 coverage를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소스 코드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소스 코드를 이와 같이 그래프 형태로 표현해주고 그 그래프를 통해서 coverage를 측정합니다. 이와 같은 그래프를 우리는 제어 흐름 그래프에서 CFG라고 불러요. 그러면 소스 코드를 어떻게 그 제어 흐름 그래프로 표현하는지를 먼저 설명하도록 하죠. 프로그램에서 실행문은 그 그래프에서 노드로 표현됩니다. 그 다음에 그 실행문과 실행문 사이에 제어 흐름이 있으면 화살표로 해서 제어 흐름을 표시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S1, S2가 있다고 하면 실행문 S1과 S2가 그 제어 흐름 그러니까 S1 다음에 S2가 실행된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제어 흐름 관계를 표시해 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데 보통 우리는 프로그램에는 순차 구조, 잠깐만요. 여기 자꾸 튀네요. 순차 구조, 선택 구조, 반복 구조, 이렇게 세 가지 구조만 가지고 프로그램의 로직을 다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죠. 순차 구조에서는 statement들 간의 제어 흐름이 순차적으로 흘러오는 경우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선택의 경우는 제어가 어떤 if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면 되겠고요. 반복의 경우는 statement가 여기 이 statement가 for문이나 while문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이 참일 때 그 while이나 for 안에 문장을 실행하고 다시 되돌아오고 그 다음에 여기 조건을 만족 못하면 벗어나는 이런 구조로 그 control flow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소스 코드를 이렇게 이런 방법을 써서 제어 흐름 그래프로 표현하고 난 다음에 coverage를 측정해 주면 되겠어요. 여기에서는 소스 코드를 이런 식으로 다 그 그래프로 표현하려고 하면 그래프가 커질 것 같아서 좀 더 간단한 형태로 표현했는데 여기에 보면 1번 노드에는 XY를 선언하고 Z도 선언하고 그 다음에 XY를 입력받고 Z 값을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if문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 문장을 하나의 그 노드로 표현했는데 이 경우에는 하나의 노드가 그 순차적인 문장들의 최대 집합을 하나의 노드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그 제어가 이 중간에서 딴 데로 나가는 것이 없고 중간으로 제어가 흘러 들어오는 것이 없는 그런 최대 문장들의 집합을 이렇게 하나의 노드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문장들이 순차적으로 진행되다가 분기가 나눠진 거는 마지막 문장에서 이렇게 분기가 나눠지는 그러한 그러니까 순차적인 연속적인 문장들의 최대 집합을 노드로 표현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좀 더 간단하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런 식으로 이제 노드가 표현됐고요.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작으면 참이면 2번 노드를 실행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z를 계산하고 다시 y가 0보다 크냐 따져서 참이면 이렇게 3번 노드를 실행하고 아니면 5번으로 가고요. 그래서 1번에서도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작다가 아니면 false면 4번으로 가서 그 다음 5번을 실행하고 끝나는 이런 구조가 돼 있죠. 그러면 이런 그 프로그램에서 테스트 데이터로 T1 x가 마이너스 3, y가 마이너스 5고 T2 x가 마이너스 2, y가 1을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실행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T1을 가지고 했더니 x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니 y가 마이너스 5니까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작으냐, 그걸 하니까 일단 1번이 실행됐죠. 그 다음에 그것이 참이니까 2번으로 왔어요. 그럼 2번도 실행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z 값을 계산하고 그 다음 y가 0보다 크거나 같으냐, 여기서는 뭐 y를 특별히 더 계산한 것이 없으니까 y가 0보다 작은데 들어와서 다시 y가 0보다 크냐, 그렇지는 않으니까 false 해서 이제 5번을 실행하게 되겠죠. 그래서 1번, 2번, 5번이 커버됐습니다.
그 다음에 T2에 대해서는 x가 마이너스 2, y가 1이니까 x 0보다 작다, y가 0보다 작으냐? 아니죠. false니까 1번 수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4번으로 가죠. 그 다음 4번 수행하고 나서 5번으로 오니까 1번, 4번, 5번이 커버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125, 145예요. 근데 coverage 값이 이렇게 계산됐는데 이것은 어떻게 계산됐는지를 잠깐 설명하도록 하죠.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3번 블럭은 도달 불가능한 블럭이 되겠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여기 1번 블럭에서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작으냐? 그 참이어서 2번 블럭으로 왔어요. 근데 2번 블럭에서 z 값은 계산하지만 y 값을 계산하지 않는데 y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3번으로 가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이 1번 블럭에서의 조건과 2번 블럭에서의 조건이 서로 동시에 만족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 3번 블럭은 절대 도달할 수 없는, 즉 unreachable 블럭이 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 coverage를 따질 때 바로 이렇게 unreachable은 빼고 계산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coverage 계산 규칙을 보면 total statement에서 unreachable statement를 빼고 나머지 이제 이 테스트 데이터를 통해서 커버된 statement를 따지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statement는 이렇게 각각 해도 되겠고 이렇게 블럭일 때는 statement 대신 블럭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total block 전체 다섯 개에서 unreachable block 1을 빼고 그다음에 커버된 블럭 3개, 그래서 4분의 3이니까 그래서 4분의 3에서 0.75가 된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0.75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두 개의 테스트 데이터를 가지고 전체 커버된 블록을 따져봤더니 얘는 뭐예요? T1에 대해서는 125가 커버됐고 T2에 대해서는 145가 커버됐으니까 전체 커버된 것은 1, 2, 4, 5가 되는 거죠. 그럼 1, 2, 4, 5는 여기서 3번이 unreachable 블럭이니까 그걸 빼면 전체 그 4개의 블럭 중에서 4개가 커버됐으니까 얘는 coverage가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T1은 0.75, T2는 0.75지만 그 T1과 T2를 합친 걸로 하면 전체가 다 커버됐으니까 1.0, coverage가 1.0이니까 모두 다 커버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coverage를 계산하고 이렇게 coverage가 1.0이면 더 이상 테스트를 수행하지 않는 그런 방법이 구문 testing과 coverage 방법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결정 testing과 coverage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decision coverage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테스트 케이스에 의해 실행된 조건문 내의 결정 포인트가 몇 퍼센트인지를 측정을 하고 이것을 측정한 걸 바탕으로 우리가 원래 목표로 했던 coverage를 달성했는지 보고 그 coverage를 달성하지 못하였다라고 하면 테스트 케이스를 추가로 준비하여 계속해서 그 목표로 했던 coverage에 도달하도록 testing을 수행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결정 포인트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결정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여기 코드를 한번 볼까요? 여기 if, 그래서 if문 있죠. If에 이렇게 전체 조건식, 이 전체 조건식이 결정 포인트입니다. 왜 결정 포인트라고 하냐면 이 전체 조건식이 참이면 true 경로를 가게 되고 거짓이면 false 경로를 가게 되겠죠. 그래서 바로 그러한 지점이다라고 해서 결정 포인트라고 얘기합니다. 이 전체 조건식이. 그래서 이런 결정 포인트가 커버된다라고 하는 개념은 이 결정 포인트에 주어진 테스트 케이스를 적용을 했을 때 전체 조건식이 참과 거짓의 모든 값을 갖게 되어서 모든 분기로, 즉 참의 경로로 또는 거짓의 경로로 그렇게 그 모든 분기로 제어가 흐르게 되면 이 결정 포인트는 커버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돌아와서 여기 잠깐 지울게요. 여기 if문 볼까요? 여기 if문에 전체 조건식이 있습니다. 여기에 주어진 테스트 케이스를 이제 적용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 주어진 그 전체 조건식에 주어진 테스트 케이스를 적용을 할 때 여기 x가 마이너스 3, y가 마이너스 2를 적용하면 어떻게 돼요? 이 전체 조건식은 false가 되죠. 그 다음에 이 2를 적용하면 전체 조건식은 true가 되죠. 이런 식으로 이 decision point가 true, false를 모두 갖게 되면 이 decision point는 커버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coverage 계산은 전체 decision에서 infeasible decision을 뺀 것 대비 커버된 decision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데 이 경우에는 지금 decision이 몇 개예요? 하나죠. 그 다음에 커버된 decision, 즉 true, false를 다 가졌으니까 커버된 decision이 하나죠. 따라서 coverage는 1.0이 되겠습니다. 여긴 decision이 하나인데 예를 들어서 어떤 모듈이 쭉 문장들이 있다가 if, 다시 문장이 있고 if, 또 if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경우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개의 decision point가 있다고 해보죠. 세 개의 decision point가 있는데 여기에 테스트 케이스를 적용을 했더니 1번 decision point는 true, false를 가져요. 2번 decision은 true만 가져요. 3번 decision은 true, false를 가져요. 이럴 경우에 그 coverage는 얼마가 되죠?
전체 decision의 개수가 3개, 그 중에서 1번, 3번 커버되고 2번은 커버가 안 됐죠. 그러니까 2번은 그 커버가 안 된 decision point니까 그것을 빼면 즉 두 개가 되겠죠. 그래서 coverage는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coverage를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결정 testing 결정 testing과 coverage 이 방법은 그 구문 coverage보다 강력하죠. 그래서 이 결정 coverage를 100% 달성하면 결국 구문 coverage는 당연히 달성되게 된다는 거죠. 다음으로 조건 testing과 coverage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에서는 condition coverage 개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Condition coverage 개념은 결정 포인트 내에 있는 각각의 개별 조건식, 중요한 것이 각각의 개별 조건식입니다. 그런 각각의 개별 조건식이 참과 거짓의 모든 값을 가지면 커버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coverage를 바탕으로 coverage를 측정한 다음에 우리가 목표로 했던 coverage에 도달하지 못하였을 경우에는 테스트 데이터를 추가로 준비하여 우리가 목표로 한 그 coverage에 도달하도록 계속해서 테스트를 수행하는 방법이 조건 testing과 coverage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기 코드를 볼까요? 여기 코드에서 이 전체 조건식은 decision point죠. 여기에서 각각의 개별 조건식을 이제 우리가 고려한다는 거죠. 각각의 개별 조건식을 여기 다 나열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개별 조건식에 주어진 test case를 적용해 보면 되겠죠. 여기 주어진 test case에 첫 번째가 x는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2를 이 첫 번째 test case를 여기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으냐라고 한 조건에 적용하면 뭐가 돼요? false가 되죠. 그 다음에 y가 4보다 작으냐라고 한 조건에 적용하면 true가 되죠. 그 다음에 0, 6은 어때요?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으냐에 적용하면 true가 되고 두 번째 조건에 적용하면 false가 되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으냐라고 하는 개별 조건식은 true, false를 모두 가지니까 이 조건식은 커버된 조건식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조건식은 어때요? 여기도 true, false를 모두 가지니까 이 두 번째 조건식도 커버된 조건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건 coverage는 다음과 같은 수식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 전체 컨디션에서 infeasible condition을 뺀 것 대비 커버된 컨디션으로 이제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제의 경우에 전체 컨디션이 두 개, 커버된 컨디션이 몇 개? 두 개죠. 그러니까 조건 coverage는 1.0이 나온 거죠.
우리가 여기서 잠깐 주목할 것이 있는데 우리가 흔히 조건 coverage를 달성하면 결정 coverage는 당연히 달성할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Condition coverage를 만족하면 decision coverage는 당연히 만족할 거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 개별 조건식이 참 거짓을 모두 가진다고 해서 전체 조건식이 항상 참과 거짓을 전부 갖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condition coverage를 만족하지만 decision coverage를 만족하지 않는 경우와 반대로 decision coverage를 만족하지만 condition coverage를 만족하지 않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코드는 앞에서 봤던 코드와 동일한 코드입니다. 이 코드에 test case T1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죠. Test case T1을 적용하면 이 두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데이터를 개별 조건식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에 각각 적용하면 첫 번째 개별 조건이 true, false가 나와요. 두 번째 개별 조건도 true, false가 나와요. 그러니까 각각의 개별 조건이 true, false가 다 나오니까 condition coverage를 만족하는 경우가 되겠죠. 그런데 이 경우에 전체 조건식을 보면 어때요? 전체 조건식을 보면 false, false밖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true가 안 나와요. 따라서 decision coverage는 만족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면 test case T2를 적용해 볼까요? 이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 Test case T2를 적용하면 이 전체 조건식은 true, false가 나와요. 따라서 decision coverage를 만족하는 경우가 되겠죠. 그런데 condition coverage는 어떨까요? 보면 첫 번째 개별 조건식은 true, false가 나와요. 그래서 커버되는 거죠. 그런데 두 번째 조건식은 어때요? 두 번째 개별 조건식은 true, true가 나와요. 즉 true, false가 아니라 true, true만 나오니까 두 번째 개별 조건식은 만족하지 않게 되는 거죠. 따라서 condition coverage를 만족하지 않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T3, 즉 T1, T2를 union한 T3를 적용하면 이 경우에는 어때요? 여기 세 개를 다 고려하니까 개별 조건식도 true, false, true, false, 전체 조건식도 true, false가 나오니까 condition coverage와 decision coverage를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가 되겠죠.
다음은 다중조건 coverage 방법입니다. 여기서는 결정 포인트 내에 있는 모든 개별 조건식의 모든 가능한 논리적인 조합을 테스트 케이스로 고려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if C1 컨디션이 하나일 경우에는 true, false만 고려하면 돼요. 근데 컨디션이 두 개, C1, C2 이것이 뭐 and로 묶여도 되고 or로 묶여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두 개일 경우는 TT, TF, FT, FF 해서 네 개의 그 논리적인 조합을 고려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조건이 세 개면 C1, C2, C3 세 개면은 T, T, T부터 F, F, F까지 8개의 그 논리적인 조합을 고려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모든 조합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테스트 케이스 양이 매우 많아진다고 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보통 100% 결함을 제거해야 하는 제품 테스트에 주로 사용한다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렇게 널리 사용되는 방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테스트 케이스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흔하게 사용하는 방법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그림은 coverage 간의 포함 관계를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 coverage의 범위가 가장 작은 것이 statement coverage가 되겠죠. 그래서 이 statement coverage는 decision coverage나 또는 condition coverage에 100% 포함되죠. 그런데 앞에 예에서 살펴봤던 대로 decision coverage나 condition coverage는 일부는 포함하지만 완전히 포함되는, 즉 decision이 condition에 포함되거나 condition이 decision에 100% 포함되는 그런 관계는 아니에요. 그다음 얘네들은 다시 condition과 decision을 동시에 고려하는 condition decision coverage에는 전부 포함되고요. 그보다 좀 더 범위가 넓은 것이 Modified Condition and Decision Coverage가 있고요. 이것은 우리가 여기서 다루지 않았습니다. 다음 방금 전에 살펴봤던 다중조건 coverage, 즉 Multiple Condition Coverage가 가장 그 포함 범위가 넓은 그런 그 coverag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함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고려해서 그 적절한 어떤 coverage 기준을 사용하는 것이 그 testing에서는 전략적으로 필요한 선택 방법이 된다는 거죠.